유튜브 봐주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자, 바로 녹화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예, 녹화 들어갈게요. 자, 잠깐만, 어디 있어요, 님들? 없는데? CM노트 있어? 아, 사전 업데이트 안내 뜨네. 7월 세 번째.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연금석 제작 시스템 추가. 어? 현재는 고대 유적의 전리품에서 확률적으로 연금석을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연금석 획득 경로가 다소 한정적이어서 많이 아쉬우셨죠? 이제 패키지 산 이제 흑두루미들 뭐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팔 만큼 팔았다 이거지? 이제 안 팔려서 수입이 줄어들어서. 잠깐만. 석판이요? 잠깐만. 야, 석판 어떻게? 석판 이거 지금 왜 석판 왜요? 잠깐만. 이제 보고 석판 왜? 자, 연금석 제작은 영지의 연금목마에서 진행할 수 있으며 고대 유적에서 카바밀스 처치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는 연금석 파편을 제로로 한답니다. 야, 근데 너무 비싸, 석판. 미쳤어 님들. 야, 팔린다. 2,000개씩 팔리는데? 야, 이거 어떻게 님들 지금 사야 될까? 이거 야, 고민하는 사이에 겁나 팔리는데? 어? 야, 팔린다, 팔린다. 사야 돼? 사? 오, 야, 팔린다, 팔린다, 팔린다. 사야 돼? 근데 너무 비싼데? 그래, 그래. 아, 예, 고민할 거 없이 일단 사. 오, 야, 돈 줄어드는 거 봐. 8만까지 올라간다고? 야. 아, 그래, 그래. 어차피 지식작 한다 생각하고. 아이씨. 오, 야, 10,000개 팔렸다. 그냥 사, 그냥 사, 그냥. 야, 지금, 야, 고민할 거 없어. 그냥 사, 그냥. 살게요, 살게요. 아, 다 팔린다. 아, 야, 에이. 에이. 야, 그냥 사, 그냥. 공지 좀 읽죠. 아, 죄송해요, 님들. 예, 죄송해요. 이거 공지 읽다가는 다 팔리거든. 그래서, 아, 나 좀만 살게. 좀만 더 살게. 파편 모아서 제작하는 거요. 자, 일단 이 정도만 살게요. 5천만원어치 샀어요. 1400개. 안 사도 된다고요? 5천만원어치만 샀어. 나 파편이 없었어, 근데. 이걸로 이제 내일 한번 해서 한번 컨텐츠 한번 해볼게. 아, 패치되면. 이 정도면 됐지? 자, 일단은 다시 볼게요. 아, 5천만원어치만 살게요. 아, 근데 15,000원. 야, 저 너무 비싸다, 근데. 자, 또한 추후에는 연금석을 강화할 수 있는 돌파 시스템도 추가될 예정이랍니다. 이 개새끼들아. <laughs> <laughs> 야, 강화 나온대요. 유물처럼. 아, 잠깐만. 야, 그러면 이거 이 많은 종류의 연금석 중에서 똑같은 걸 하라는 거지? 어떻게 한다는 거지? 연금석 돌파는 단일 연금석을 강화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강화 시 페널티가 감소하거나 해당 연금석의 특징이 더 부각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니, 다양한 연금석을 많이 보유해두시면 큰 도움이 되겠죠? 야, 님들아. 합성하면 안 되겠는데요?
위상 사야지.
자, 여름맞이 신규 의상 출시! 아이고야! 제가 아까 보여준 거 있죠, 님들? PC 거. 그대로 나오네요. 제가 아까 PC 잠깐 들어와서 보여줬잖아.
허렇츠.
그대로 나옵니다. 그대로. 그대로. 아이고야, 이거 안 사, 님들 이거 사실 거죠? 이거, 자, 석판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내가 아까 말했잖아. 2만 개 남았습니다. 예. 자. 이외에도 많은 콘텐츠 이벤트들이 준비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이거 님들 다 사실 거예요? 나는 당나니까 당나 거 보자. 당나, 어떻게 살까?
렌저 당나 발키리 갑.
내 연금석 제작 시스템. 그래. 이거 일단은 연금석을 계속 모아놓는 게 낫다는 거지? 그치, 님들? 그치. 님들. 그치, 님들. 그치? 일단 연금석 관련해서는 제가 또 나오는 대로 또 알려드릴게요. 영상 많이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봐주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끼고 있는 거 하나 있는걸요.
감사합니다.
제가 볼 땐 연금석 패키지 지금이라도 팔아치울 공략일지도.
그쵸. 연금석 패키지 구독 그럴 수도 있지. 아까 일단 연금석이랑 이것만 나왔어요. 에페리아 의상이요? 아, 그니까 에페리아도 나올 수도 있지. 와, 씨. 의상 저거 사야 될 것 같은데. 아, 야, 근데 사고 싶은데. <laughs> 자, 일단 여기까지.